asus x551M이라는 노트북에 SSD 교체 작업 요청이 들어왔습니다. 예, 저도 처음 따보는 모델입니다. 일단 이제 미국 내수용인 것 같아요. 기역 니은 자판이 없죠. 이게 설마 키패드로 덮어가지고 썼던 것 같습니다. 한번 뜯어보고 뒷판부터 뜯어가지고 뭐 그렇게 까다로울 것 같지는 않습니다. 일단 뒷판 뜯어가지고 SSD 교체 작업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눈에 보이는 나사들을 다 뜯어야 되겠죠. 이렇게 굴곡이 있는 놈들 같은 경우에는 나사의 위치에 따라서 나사의 길이가 틀릴 수도 있어요. 그래서 이런 거는 빼가지고 자기 모양 그대로 놔주고 가고, 이 고무 마킹이 조금 의심스럽습니다. 이 안에 나사가 있을 수도 있을 것 같아요. 하나 한번 뜯어보고 해봐야 될 것 같습니다. 일단 여기 있는 나사들부터 다 풀도록 하겠습니다. 자, 요렇게 역시 예상대로 보시면은 나사의 길이와 굵기가 조금씩 달라요. 그래서 요렇게 나사 모양대로 이렇게 배치를 해놓고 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사이드 쪽하고 이쪽은 굉장히 기네요. 나사가 이렇게 긴 나사도 사용을 하는구나. 고무 마킹 하나만 뜯어 보겠습니다. 자, 하나만 한번 뜯어 볼게요. 왠지 있을 것 같단 말이야. 여기에 위치상으로 봤을 때 요런 거를 확인 안 하고 뜯어, 이봐, 이봐. 아, 없네, 없네. 없습니다, 없습니다. 하나가 없으면 나머지도 없을 확률이 많으니까 다 덮고 이 상태에서 한번 따보도록 하겠습니다. 한번 넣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저도 처음 따보는 모델이라 쪽으로 공략을 하면 될 것 같은데, 항상 나사가 덜 풀린 게 있는지 한번 더 확인을 해 보시고요. 아, 틈이 생각보다 틈이 조밀조밀하네. 아, DVD부터, 아이고, DVD는 이렇게 빠져버리는 거구나. 하하, 그렇게 어려워 보이는 친구는 아닌데 이쪽을 한번 공략해 보겠습니다. 그렇지, 이쪽이 열리네. DVD 쪽을 이용해서 이쪽 뒤쪽부터 공략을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이걸 일단 빼내고 DVD 덮개를 빼내야 되겠네. 됐다. 이쪽으로. 이렇게 한 바퀴 돌려버리니까.
자, 이렇게 이제 이쪽이 틈이 벌어졌어요. 벌어진 틈으로 이렇게, 이거를 너무 깊이 밀어 넣으시면 안 돼요. 깊이 밀어 넣으면은 다칠 수도 있으니까, 기계가 다칠 수도 있으니까 조금씩 이렇게 벌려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이쪽을 이렇게, 그렇지, 지가 뜯겨야지 뭐. 자, 이렇게 뜯어지도록 되겠네요. 그 다음에 이렇게 틈이 이제 벌어져서 보이죠, 그죠? 안에 보면서 혹시 걸리는 부분이 있는지 조심조심 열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거는 뒷판이 뜯어지는 모양이 아니고 앞판이 올라오는 그런 모양이네요. 그렇지. 뒷판이 떨어지는 게 아니고 요 앞판이 올라오는 그런 모양입니다. 그래서 뒷판을 뜯어내려고 하니까 힘을 주는 위치가 요게 올라오겠죠. 여기를 잘 뜯어가지고 앞판이 요렇게 걸리는, 아, 됐다. 이렇게 걸리는 모양이, 오, 선이 걸려있네. 자, 여기 보면은 까다로운 선이 한 가닥이 있네요. 이거를 여기 두 가닥이 있네. 그냥 뜯었으면은 큰일 날 뻔했어요. 그죠? 저 두 선을 해제를 하고 뜯어내야 됩니다. 잠깐만. 잘하면 저 선을 세 개나 지금 뽑아야 돼요. 여기 이 선, 이 선, 저 선 세 개를 뽑아야 되는데 선을 안 뽑고 하드를 바로 뜯을 수 있으면은 잘하면은 그렇게 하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안 하고 뜯는 거는 힘들 것 같아요. 멈치를 살짝 들어서 빼내고, 이쪽도 멈치를 들어서 빼내고, 요거 두 개를 빼야 이거를 뜯어낼 수가 있네요. 이쪽 드라이버까지는 힘들어요. 요거 두 개를 나중에, 이거하고 이거를 나중에, 까먹었다. <laughs> 찾아보면 또 보입니다. 거기도 다시 꽂아 넣어야 되겠습니다. 하나는 이거하고 하나는 이쪽이죠. 네. 뭔가 구성이 굉장히 알찬 그런 느낌입니다. 이런 것 같은 경우에 우리가 확인 안 하고 힘으로 그냥 뽑아버리면은 이런 선들이 그냥 끊어져 버리는 거잖아요. 그죠? 그래서 조심조심해서 보고, 혹시 이 모델 뜯으실 일이 있으시면은, 근데 아마 이게 내수용은 아닌 것 같아요. 국내 유통되는 모델은 아닌 것 같으니까 어쨌든 여기 하드디스크 뜯어 가지고 SSD 교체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나사를 보면은 외산들이 SS 하드디스크나 이런 거를 교체를 좀 힘들게 만들어 놓은 것 같아요. 국산품들은 사실은 그렇게 어렵지는 않은데, 자, 요것도 SSD로 교체를 하겠습니다. 그래도 전에 뜯었던 HP에 비해서는 굉장히 쉽죠, 그죠? 전에 HP 거 두 대는 뜯다가 정말 힘들었어요. 자, 항상 말씀드리죠. 똑같은 방향으로 놓고 돌려가면서 나사를 풀 겁니다. 요렇게 나사를 두 개를 풀고, 그다음에 이렇게 돌려야 되겠죠? 그다음에 요것도 SSD도 돌려주세요. 돌려서 같은 방향으로 해서, 나중에 다 잠궜는데 이것도 방향 거꾸로 했네 이러면은 머리 아프잖아요, 그죠? 그러니까 항상 이렇게 뒤집어서 가이드를 그대로 빼내서 그대로 이렇게 가면은 방향이 바뀔 리가 없겠죠. 다시 채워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나사를 4개 다 채워주시고, 아까 했던 모양 그대로 조심해서, 다 했다고 해가지고 안심하지 마시고 조심해서 다른 부품들 안 다치게 조심조심 이렇게 조심조심 살살 해주세요. 아이고, 아이고, 살살 해, 살살. 아이고, 이 긴장인 것 같아요, 살짝. 자, 채워주시고, 이제 요 상판, 키보드 상판을 덮어주시면 되겠죠. 요거 연결해 주시고, 좀 어두워 가지고 불을 켜서 한번 작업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손 때문에 좀 가릴 수도 있겠지만 일단 이 고치는 게 중요한 거니까. 자, 이렇게 쑥 들어가서 멈치를 이렇게 눌러 주시고요. 그 다음에 요 하는 게, 자, 안 됐죠? 다시 이게 장착이 제대로 안 되면은 나중에 다 조립이 끝나고 나서 키보드가 작동이 안 된다거나 하는 그런 일들이 생길 수가 있어요. 생기겠죠? 그러니까 아, 들어갔다. 됐습니다. 자, 요렇게 잘 보이시죠? 요렇게 그대로 잘 장착됐고 그대로 덮겠습니다. 한 번만 더 확인해 볼게요. 예, 잘 됐습니다. 그대로 덮여서 아, 끝났습니다. 이런 거 사실은 단순한 건데 단순한 건데 좀 위험할 뻔 했어요. 제가 모르고 힘을 들어서 확 뜯었다면은 안에 케이블들이 멈치가 물려 있는 상태에서 끊어질 수도 있었겠죠. 그죠? 그래서 그러니까 천천히 이렇게 힘으로 하는 게 아니고 천천히 그렇게 작업해 주도록 해주세요. 이제 뒤집어 이렇게 꽉꽉 눌러 가지고 뒤집어서 나사를 채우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자, 조심스럽게 들어 가지고 나사 위치가 너무 힘을 썼나 보니 조심스럽게 들어서 이렇게 틈새 부분들 꼭꼭 눌러주시면 되겠습니다. 잘 들어갔네요. 그 다음에 아까 나사 빼놓은 그 모양 그대로, 꽂아주시면 되겠습니다. 나사의 길이가 다 틀리니까 꼭 자기 거를 자기에다가 꽂아야 되겠습니다. 이렇게 나사들 빠진 거 없이. HP나 그런 거에 비해서는 굉장히 간단하죠. 그죠? 간단하지만 좀 주의할 부분이 좀 있었네요. 자, DVD 여기 덮개까지 덮어주시면은 이제 SSD 교체 작업은 끝나게 되겠습니다. 혹시 빠진 게 있는지 한번 더 확인해 보시고, 예, 잘 끝났습니다. 이걸 윈도우 세팅해서 이상 없이 작동하는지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미국 쪽 내수용품이 되놓으니까 요새는 잘 못 보셨죠, 그죠? 100V짜리 콘센트가 달려 있어요. 앞에 젠더까지 꽂아 쓰면 되니까 어차피 얘들은 12V로 생산되는 거니까. 자, 요렇게 해서 세팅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세팅 잘 됐고 아무 이상 없이 잘 됐고 부팅도 잘 되고 속도 잘 나옵니다. 자, 이걸로 요거 SSD 교체 작업은 끝내도록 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